스크루다 정품 제작 운영자 카파스 김한태입니다. 차량은 아마 2019년도 19년식 그랜드 체로키 지프 3.0 디젤 차량입니다. 그 충남 아산시에 며칠 전 오셨는데 그 오신 김에 이제 흡기 1차, 2차, 3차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 저도 지프 차량은 아마 몇 년, 한 10년 전에 장착을 하고 두 번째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에어 호스 입구에 흡기 1차, 일반 우리나라 차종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터보 들어가는 라인 옆에 끝에 그 흡기 2차를 스크루다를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터쿨러 쪽에 그 가급 효과를 좋아주는 흡기 3차 인터쿨러용 스크루다를 안에 전용 제품 정확히 장착을 이렇게 해서
유튜브는 언제 찍어? 하면서 찍어 혼자?
아니요, 지금 이렇게
지금 보면 영상입니다. 이게 흡기 1차 이렇게 보시면은
유튜브 지금
아, 그럼 자동 찍히는 건지?
이렇게 턱이 있어서 안에 견고하게 정확하게 장착을 합니다.
예, 휴대폰으로 이렇게 촬영합니다. 흡기 1차, 흡기 2차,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그 입구에 그 터보 들어간 라인에 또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인터쿨러용입니다.
흡기 3차 이렇게.
이쪽 그 인터쿨러 쪽에 라인이 있어서 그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흡기 1차, 그다음에 저쪽 앞에 이제 지금 보이는 게 지금 흡기 2차입니다. 흡기 2차 쪽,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엔진 쪽에 있는데 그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그 지프 그랜드 체로키 차량 앞모습 정말 그 제가 봐도 정말 타고 싶은 차인데 저는 아직 그 돈이 없어서 못 탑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하고 엔진 시동을 걸고 안에 이제 그 계기판 이상 유무 확인한 다음에 고객님께 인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자면은 영상을 보신 모든 고객님께 정말 마음을 다해서 감사드립니다.